Chapter 1. 멀티미디어와 파일 형식. Section 1. 멀티미디어.
멀티미디어를 단순히 여러 미디어를 섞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될 겁니다. 핵심은 각각의 미디어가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목적을 위해 유기적으로 결합된다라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웹사이트를 보면 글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지가 있고 영상이 있고 소리와 애니메이션이 함께 작동하죠. 이게 바로 멀티미디어입니다. 멀티미디어 특성에 대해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통합성입니다. 여러 미디어를 한 화면, 한 시스템 안에서 동시에 제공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전처럼 책, 라디오, TV가 따로 있던 방식과 다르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상호작용성입니다. 상호작용성은 멀티미디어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사용자가 클릭, 터치, 선택 같은 행동을 하면 컨텐츠가 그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멀티미디어는 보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세 번째는 비선형성입니다. 컨텐츠가 정해진 순서대로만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메뉴를 클릭해서 원하는 정보만 바라볼 수 있죠. 이건 사용자 중심 설계와 직접 연결되는 개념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화입니다. 모든 미디어가 0과 1의 데이터로 저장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덕분에 복사, 수정, 전송이 빠르고 정확하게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아날로그 미디어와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이 특성들 때문에 멀티미디어는 웹, 광고, 교육, 게임, 가상현실, 키오스크처럼 사용자 반응이 중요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멀티미디어에서 표준이 중요한 이유는 기기와 환경이 달라도 같은 컨텐츠가 동일하게 재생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관리하는 대표적인 기관이 ISO, IEC, JTC1과 ITU, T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가 공통으로 쓰는 규칙을 만드는 조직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멀티미디어 컨텐츠는 이미지, 영상, 소리처럼 데이터 용량이 큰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저장하거나 전송하면 비효율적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압축 및 저장 표준이 만들어졌고 미디어 종류별로 서로 다른 표준이 사용됩니다. 먼저 그래픽 관련 표준으로 CGM, OpenGL이 있습니다. 그래픽 관련 표준은 도형, 선, 면 같은 그래픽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하고 처리할지에 대한 규칙입니다.
CGM은 정확한 도형 표현에 중요한 분야로 사용이 되고요. OpenGL은 3D 그래픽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한 표준으로 게임이나 시뮬레이션처럼 실시간 그래픽 처리에 적합합니다. 정지 화상에는 JPG, PNG가 있습니다. 정지 화상 표준은 사진이나 이미지 파일을 저장하기 위한 규칙으로 JPG는 사진처럼 색상이 많은 이미지에 적합하며 압축률이 높아 파일 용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대신 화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PNG는 화질 손실 없이 투명 배경을 지원하고요. 그래서 웹 UI 이미지나 아이콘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동영상 관련 표준 보도록 할게요. 동영상은 이미지가 연속으로 재생되기 때문에 데이터 용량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고효율 압축 표준이 필요하고요. MPEG는 대표적인 동영상 압축 표준 그룹으로 영상과 음성을 함께 처리할 수 있고, H264는 고화질 영상을 비교적 작은 용량으로 저장할 수 있어 웹 스트리밍과 모바일 환경에서 널리 활용됩니다. H265는 H264보다 더 높은 압축 효율을 제공해 4K 같은 초고해상도 영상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H265는 같은 화질 기준으로 용량이 더 작아요. 비디오 방송 표준은 TV 신호를 어떻게 송출할지에 대한 규칙입니다. NTSC는 주로 북미, 일본 등에서 사용되었고요. PAL, PAL이라고 하는 건 유럽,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표준은 프레임 수, 색상 처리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에 따라 영상 규격이 달랐습니다. 문서 관련 표준은 텍스트와 구조화된 정보를 어떻게 저장하고 전달할지에 대한 규칙입니다. SGML은 문서 구조를 정의하는 상위 개념 표준이고요. HTML은 웹 문서를 표현하기 위한 언어, 웹페이지 기본 구조를 담당합니다. XML은 데이터의 의미와 구조를 명확히 표현하기 위한 표준으로 시스템 간 데이터 교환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HTML은 보여주는 용도, XML은 데이터 전달 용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디오 표준은 소리를 디지털 데이터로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WAV는 압축이 거의 없는 원음 중심의 포맷으로 음질은 좋지만 용량이 큽니다. MP3는 사람이 잘 느끼지 못하는 소리를 제거해 용량을 크게 줄인 압축 포맷이고요. MIDI는 실제 소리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음을 어떤 악기로 연주하라는 연주 정보만 저장하게 돼요. 그래서 압축 및 저장 표준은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고 전송하고 재생하기 위한 필수 규칙입니다. 미디어 종류에 따라 각각 다른 표준이 사용된다는 점을 이해하면 암기보다 훨씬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멀티미디어 시스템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멀티미디어는 단순히 소프트웨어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소리를 처리하려면 사운드 카드와 스피커가 필요하고요. 영상 데이터를 저장하려면 하드디스크나 SSD가 필요하죠. 통신 방식도 중요한데 화상 통신처럼 실시간으로 주고받는 방식을 동기형이라고 하고요. VOD처럼 사용자가 원하는 시점에 보는 방식은 비동기형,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드웨어 환경은 실제로 데이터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물리적인 장비이고요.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를 활용해 컨텐츠를 만드는 도구라고 보면 됩니다. 즉, 멀티미디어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함께 작동해야 완성됩니다. 멀티미디어 유형 변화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과거 멀티미디어는 기술 한계로 인해 색상과 해상도가 제한적이었고요. 주로 애니메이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컴퓨터 성능과 디스플레이 기능이 발전하면서 고해상도 영상, 실시간 상호작용, 모바일 환경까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되는 입력장치와 출력장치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입력장치는 사용자가 컴퓨터에 데이터를 전달하는 장치로 정보 입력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예시로 키보드, 마우스, 터치스크린, 스캐너, 마이크가 있죠. 출력장치는 컴퓨터가 처리한 결과를 사람이 인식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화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예로 모니터, 그 다음에 출력해서 보여지는 프린터, 그리고 들리는 스피커, 이게 바로 출력 장치예요. 결국 멀티미디어는 기술의 결합이 아니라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프로젝트는 혼자 만드는 작업이 아닙니다. 여러 전문 인력이 역할을 나눠 협업해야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누가 무엇을 담당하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프로젝트 매니저, PM입니다. 프로젝트 매니저는 전체를 조율하는 역할로 일정을 관리하고 각 단계가 계획대로 진행되는지 확인합니다. 한마디로 프로젝트의 방향과 속도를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PM이 없으면 각 파트는 잘 만들어도 전체 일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내용 전문가, 내용 작가, scripter. 이 세 역할은 헷갈리기 쉬운데 역할의 깊이가 좀 다릅니다. 내용 전문가는 프로젝트 주제에 대한 전문 지식의 정확성을 책임지고 있고요. 내용 작가는 그 전문 지식을 사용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글로 풀어내는 역할입니다. scripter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텍스트뿐만 아니라 오디오, 영상, 이미지까지 고려해 컨텐츠 흐름을 구성합니다. 정보 디자이너는 많은 정보를 어떻게 정리해야 사용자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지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다이어그램, 인포그래픽 같은 정보 구조 중심의 시각화를 담당합니다.
인터페이스 디자이너는 사용자와 시스템이 만나는 접점을 설계합니다. 버튼의 위치, 화면의 흐름, 사용 편의성처럼 보기 좋은 디자인과 쓰기 쉬운 디자인을 동시에 고려하게 되죠. 그래픽 전문가는 전체 화면 구성과 레이아웃, 시각적 스타일을 결정하고요. 일러스트레이터는 각 화면에 들어가는 이미지, 그래픽 요소를 직접 제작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차이점은 그래픽 전문가는 전체 스타일, 일러스트레이터는 개별 이미지 제작을 담당해요. 프로그래머는 기획과 디자인 결과물을 실제로 동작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여기에 사운드, 비디오, 애니메이션과 같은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합류해 멀티미디어 요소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다음은 제작 기획서 작성 순서입니다. 이 순서는 생각 없이 바꾸면 안 되는 흐름이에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무엇을 만들 것인지보다 왜 만드는지를 정하는 일입니다. 목표 사용자, 사용 환경, 플랫폼, 운영체제, 브라우저까지 미리 정해야 제작 과정에서 방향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컨셉트는 프로젝트의 정체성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어떤 성격의 서비스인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명확히 합니다. 그리고 자료 수집 및 참조 모델 설정에서 이 단계에서는 대표적으로 SWOT 분석을 좀 해요. SWOT 분석은 강점을 살리고 약점을 보완하며 기회는 활용하고 위협은 줄이기 위한 분석 방법입니다. 기획 단계에서 현실적인 전략을 세우기 위해 사용을 해요. 마지막으로 제작 기획서를 작성할 때 6W3H 기법을 활용합니다. 누가 만들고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누구를 위해 만들며 어떻게 만들고 비용은 얼마이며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까지 구체적으로 정리합니다. 6W3H는 아이디어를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바꾸는 도구입니다. 멀티미디어 제작 기획은 단순한 아이디어 제안이 아니라 사람, 역할, 과정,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하는 단계입니다. 멀티미디어 콘텐츠는 형태에 따라 역할과 활용 목적이 다릅니다. 그래서 단순히 종류를 외우는 것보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콘텐츠가 적합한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영상 콘텐츠는 텍스트, 이미지, 그래픽, 애니메이션, 사운드까지 여러 미디어 요소가 동시에 결합된 형태입니다. 웹에서 영상 콘텐츠가 많이 쓰이는 이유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 모션 그래픽과 사용자 제작 콘텐츠가 있습니다. 모션 그래픽은 정보 전달에 강하고요. 애니메이션 컨텐츠는 컴퓨터로 제작된 움직이는 이미지로 주로 2D와 3D로 구분됩니다.
웹 애니메이션 핵심 목적은 재미보다 사용자의 주의를 끌고 이해를 돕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 버튼이나 화면 전환에 사용되는 인터페이스 애니메이션, 글자의 움직임을 주는 kinetic 타이포그래피, 그리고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은 과하면 방해가 될 거고요. 적절하면 정보 전달력이 크게 높아질 겁니다. 이미지 컨텐츠는 정적인 형태가 기본이지만 최근에는 인터랙티브 요소가 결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용자가 클릭하거나 넘기면서 컨텐츠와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대표적인 예로 포토 슬라이드쇼, 웹툰, 인터넷 신문 등이 있습니다. 이미지 컨텐츠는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어 가독성과 시각적 이해가 높습니다. 사운드 컨텐츠는 아날로그 소리를 디지털 파일로 변환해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단독으로 쓰이긴 하지만 대부분 영상이나 애니메이션과 결합해 사용됩니다. 사운드는 시각 정보를 보완해 몰입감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요. 예를 들어 효과음이나 배경음악은 사용자의 감정과 집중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텍스트 컨텐츠는 데이터 용량이 작아 가장 경제적인 정보 전달 수단입니다. 빠르고 간단한 정보 전달에 적합하고요. 대부분 다른 미디어 컨텐츠를 보조하는 역할로 사용됩니다. 텍스트는 멀티미디어에서 사라지는 요소가 아니라 구조와 의미를 잡아주는 중심축이에요. 정리하자면 영상은 종합 전달, 애니메이션은 주의 집중, 이미지는 직관적인 이해, 사운드는 몰입 강화, 텍스트는 핵심 정보 전달 역할을 합니다. 멀티미디어 컨텐츠는 이 요소들을 목적에 맞게 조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